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성남종합스포츠센터 오후 네 시 다섯 시 필라테스 강사 정성희입니다. 어, 사월 프로그램 중에 대표적인 동작 두 가지 서클링을 이용해서 동작을 소개해 드릴게요.
네, round shoulder의 좋은 동작이고요. 다리는 골반 넓이로 벌려 놓아주시고 서클링을 엉덩이 뒤쪽에 두어요. 그리고 손바닥이 이렇게 만난다라는 느낌으로 서클링을 딱 잡아주시고 갈비뼈까지 올라오시고 기립근의 힘을 유지합니다. 자, 그 상태에서 손바닥 가까워지고 배를 넣고 숨 마시고 내쉬며 삼두 힘으로 가볍게 들어 올릴게요. 마시고 내려왔다가 내쉬면서 둘, 귀와 어깨 멀어져요. 마시고 셋, 마시고 넷, 마시고 다섯. 유지해 볼게요. 손바닥 가까워지는 느낌. 배꼽으로 매트를 밀지 않고 삼두 힘을 주고 등을 살짝 조여줍니다. 다섯, 넷, 셋, 둘, 하나. 천천히 내려오셔서 다리 힘을 툭, 손등을 바닥에 휴식합니다. 다음 동작은 swan이고요. 일단은 나쁜 자세 먼저 보여드릴게요. 나쁜 자세는 이렇게 어깨가 으쓱 올라오고 이 동작이 나쁜 자세고요. 자, 제대로 된 동작을 이제 보여드릴게요. 다리를 매트만큼 벌려서 외회전하시고 서클링을 앞쪽에 놓습니다. 자, 배를 쏙 넣어주시고 힙을 살짝 조이고 숨 마시고 준비. 내쉬면서 이마, 가슴 부드럽게 올라오며 겨드랑이 아래 힘으로 서클링을 살짝 눌러요. 그리고 배, 가슴, 이마 내려왔다가 마시고 준비. 내쉬며 이마, 가슴 부드럽게 복부랑 허리 힘을 써서 겨드랑이 아래 같이 조여서 올라옵니다. 배, 가슴, 이마 한 번 더. 배를 넣고 힙을 조이고 마시고 내쉬며 이마, 가슴 부드럽게 복부랑 허리 힘 플러스 겨드랑이 아래 눌러주시고 배, 가슴, 이마 내려오셔서 서클링을 두시고 열 발가락을 세우고 손을 밀어서 아기 자세를 휴식을 취합니다. 천천히 부드럽게 올라오셔서 가슴 앞에서 깍지를 끼고 숨 마시고 내쉬며 등을 동그랗게 넓혀주세요. 이제 마시며 팔을 가볍게 기지개를 셋, 둘, 하나 부드럽게 내려주시고 다리 한번 탈탈탈 털어주시고 뒤쪽에 수축했던 근육을 가볍게 푸실게요. 엉덩살 빼서 좌골발을 바닥에 다리 골반 넓이 뻗어주시고 마시고 만세. 내쉬며 가볍게 내려오셔서 다리 뒤쪽 햄스트링을 가볍게 풀어줍니다. 상체 힘 빼고 부드럽게 올라 다리 탈탈탈 털어주시고.